안녕하세요. 원종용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 장 다윗과 요나단의 언약과 요나단의 신실한 언약 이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무엘과 요나단, 다윗의 도움으로 사울 왕국 초기에 이룬 업적은 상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울의 관심은 떠오르는 유다의 샛별 다윗을 죽이려는데 화력을 집중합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다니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절친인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일 의도가 분명히 있음을 알고 친구로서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 구체적인 언약은 단지 인간적인 약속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요나단이 다윗이 인물됨만을 보고 우정을 나누었다면 그것은 인본주의적인 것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우정의 언약은 십사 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인자에 근거한 언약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언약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근거해서 맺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에는 인간적인 우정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우정의 언약인 것입니다. 요나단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요나단은 마음먹기에 따라서 차기 왕권 경쟁자인 다윗을 반역죄로 체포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넘겨줌으로써 자신의 위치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요나단의 태도 속에서 인간의 명예와 권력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신앙의 자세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에 대한 요나단의 겸손한 순응의 순종의 신앙은 결국 사울 집안의 몰락에도 불구하고 그의 가족과 후손들을 구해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만이 진정한 승리와 은혜를 얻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과 함께 다시 한번 언약을 확인한 요나단은 이제 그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사울왕은 요나단으로부터 다윗이 월상 만찬에 참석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 듣고 그를 죽이고자 합니다. 그래야 자기 아들 요나단이 왕위가 계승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운 차기 왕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더더욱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그는 다윗만 제거하면 그의 왕권이 지켜지리라는 착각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의 행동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어리석은 도전이요 참으로 어리석은 인간의 행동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으로 볼 때 당연히 아버지 사울 편이어야 할 요나단을 들어 쓰셔서 도리어 그의 어리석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역설적인 모습입니까? 요나단은 이 모든 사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육신의 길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섭리의 길을 따랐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로 작정하셨다면 사람이 그것을 막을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다윗과 이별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그들 사이의 우정의 언약을 확인하며 다윗을 축복하며 떠나 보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충성의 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르기 위하여 자신의 혈육과도 끊어야만 했던 요나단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진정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 이를 위하여 내가 치러야 할 대가를 마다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이야기는 단순히 인간적인 우정의 미덕을 기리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영적으로 볼 때 다윗의 사울에 대한 핍박은 사탄과 세상의 그리스도의 성도들에 대한 핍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언약을 통한 대응은 성도들이 어떻게 그런 핍박에 대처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과정 속에서 두 사람의 우정의 언약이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세우신 종을 돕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구속사에 동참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그는 참 우정으로 정의의 편에 서는 인물로도 영원히 기억되는 보너스를 얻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요나단이 그리워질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내 안에서 요나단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 나는 과연 요나단과 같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을 순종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오늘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